헝그리앱 티비.
누리조이가 플레이스테이션 비타용 신규 음악 게임 슈퍼비트 엑소닉의 주요 정보를 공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슈퍼비트 엑소닉은 터치는 물론 정통 음악 게임의 타격감을 그리워하는 유저를 위한 버튼 플레이를 동시에 지원하는 등 음악 게임의 즐거움을 만끽하도록 제작되었는데요. 플레이스테이션 비타 디바이스에 최적화된 유아이 구성과 화려하고 세련된 영상을 바탕으로 플레이어들에게 최고의 연주 경험을 선사합니다. 특히 메인 게임 외에 실시간으로 유저 랭킹을 확인할 수 있는 디제이 랭킹, 게임 중 획득한 각종 아이템과 플레이 기록을 확인할 수 있는 백스테이지, 그리고 미션 모드인 월드 투어 등 다양한 컨텐츠와 시스템이 탑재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여기에 음악 게임을 처음 접하거나 초보 유저를 배려한 트랙 구성의 포트랙 모드, 본격적인 중급 유저를 위한 식스트랙 모드, 새로운 노트 시스템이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식스트랙 에프엑스 모드, 정통 프리스타일 모드 등이 다채롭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편 누리조이 관계자는 휴대용 콘솔인 플레이스테이션 비타를 통해 새로운 음악 게임을 선보일 수 있게 되어 기쁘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올 여름 정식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는 슈퍼비트 엑소닉, 제대로 된 음악 게임이 즐기고 싶다면 완벽한 선택일 것 같습니다.
헝그리앱 티비.